네, 안녕하십니까. 오전 삼성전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스페타시스는 지금 초반에 상승을 하다가 약간 윗꼬리를 지금 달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삼성전자가 지금 정배열로 갈 준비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전환선과 기준선이 지금 붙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즉 9일과 26일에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프로그램, 즉 BII 지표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프로그램 매수가 꽤 많이 들어와 주고 있죠. 자, 일단 현물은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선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선물. 네, 마찬가지 선물도 지금 갭 상승에 비록 윗꼬리를 좀 달긴 했지만 네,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물의 분봉을 보겠습니다. 네, 초반에 매수 계약이 꽤 들어왔죠. 그리고 청산을 좀 하고, 그리고 좀 매수 계약이 들어오고, 매수 계약이 들어오고, 좀 매수 계약이 잘 들어와주고 있습니다. 네. 돌아오는 목요일이 내 마녀의 날입니다. 모든 선물과 풋, 그 다음에 콜, 그 다음에 개별 주식 모두 만기가 되는 날이죠. 예. 증감이 마이너스인데요. 증감이 마이너스라는 것은 이제 청산을 의미하는 것 같고요. 사실은 지금은 신규 포지션이 그렇게 꼭 많이 들어올 만한 이유는 없는 며칠 안 남았기 때문에요. 그런 상황인데, 아무래도 그 선물 이 개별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신규 포지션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여기 있는 신규 포지션들은요, 뭐 오늘 내일 다 팔 수밖에 없는 신규 포지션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선물도 굉장히 분위기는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선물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. 삼성전자가 그렇습니다. 네. 전기전자 업종도요 지금 윗꼬리를 좀 달다가 다시 아랫꼬리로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가 계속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 같습니다. 이수페타시스는 다시 약간 또 상승을 하고 있네요. 자, 삼성전자는요, 이제는 52일의 신고가, 네, 52일의 신고가 지금 62,100원이죠. 62,100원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62,100원을 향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제가 선물을 말씀을 드리면요, 지금 만약에 대량 거래가 들어왔다, 삼성전자가요. 그러면 바로 청산하는 것이 아닌, 만기가 돼서 무조건 다 청산하는 것이 아닌, 전문용어로 그걸 롤오버라고 하나요? 아무튼 그 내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그 시스템도 있으니까요. 그래서 미결제가 160만 계약 이상 있는데요. 이 미결제가 전부 다 청산되는 것이 아닌 다음 9월 그로 이월을 시키는 그런 시스템도 있으니까요. 그 부분도 체크를 하면 삼성전자가 이제 선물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삼성전자가 계속 좋은 흐름으로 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. 네, 그런 것도 좀 확인하는 것이 사실은 좋습니다. 네. 자, 일단 여기까지 삼성전자 확인하겠습니다.